안녕 나랑나 친구들. 아직도 신바타 다운로드와 설치가 안 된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내가 고객센터가 된 것 같네. <laughs> 어쨌든 신바타를 정말 확실하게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일단 저는 아이폰은 아니기 때문에 구글 플레이에 들어왔고요. 여기에서 검색을 이렇게 할 거예요. 마이 웹툰 캐, 마이 웹툰캐라고 검색을 하시면 두 번째 정도의 마이 웹툰캐, 요 토끼 모양 보이시죠? 자캐, 오너캐, 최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걸 누르세요. 이걸 만든 회사에서 신바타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녹색 보이시죠? 헬로툰이라고 영어로 된 글씨가 있어요. 이 회사명을 클릭하시면 이 회사에서 만든 앱이 나오는데 여기에 신바타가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어? 뭐가 업데이트 됐나 보네.
어?
여기서 설치를 하시고 저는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열기. 일단 제가 광고를 어마어마하게 봐가지고 눈이나 이런 것들은 다 다운로드를 받아놨거든요.
Wow.
머리도 다 다운로드 받았고 추가가 된 게 안 보이는데요. 어쨌든 캐릭터 만드는 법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오늘은 아이기스 퇴마사 단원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Wow.
나랑나의 아주 오래된 구독자분이신 삼내 뚝배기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신규 아이기스 팀원을 만들었다고 하셨어요.
Wow.
그래서 저도 뚝배기님께 이거 저도 만들어도 돼요? 허락을 받고 오늘은 아이기스 퇴마사를 여러 명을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리온이하고 사라는 만들어 놓은 상태고 이젠 신캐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남자를 먼저 만들 건데요. 여기서 피부 색깔을 정해줄 수 있어요. 조금 더 하얗게. 아, 이건 너무 죽은 사람 같다. 요 정도? 머리 스타일을 먼저 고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머리 스타일은 다 다운로드를 받아놨으니까 굉장히 많죠. 뒷머리는 요거 괜찮다. 그리고 눈썹은 리온이가 워낙 부드러운 인상이니까 좀 강인하게, 강인한 남자처럼 눈썹 색깔도 여기서 바꿔줄 수 있고요. 눈동자 색깔도 여기서 바꿔주고 눈은 아직까진 좀 여자처럼 보이는데 얼굴형이 문제인 것 같아요. 얼굴을 오케이. 그리고 코를 너무 높다 이거. <laughs> 이거 좋고 입술 요 정도 괜찮고요. 옷은 남자들은 이 아이기스 옷을 입혀주도록 할 거예요. 머리 색깔 바꿔볼까요? 오, 이거죠. 오케이. 그리고 바지는 흰 바지에 신발은 아이기스 신발. 아, 아이템들이 좀 추가가 됐구나. 어제는 이 뿔이 없었는데 뿔이 생겼네요. 남자지만 멋지게 귀걸이를 하나. 오, 멋있다 이거. 그 다음 여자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자 캐릭터 2번 머리 색깔은, 아유, 몸 색깔이 <laughs> 신비가 돼버렸네. 머리카락을 먼저 정해줄 건데 굉장히 다양한 머리를 다운로드 받아놨거든요. 머리 색깔은, 오, 이쁘다. 녹색. 녹색 머리 없었잖아요.
오렌지 색깔도 괜찮고 뒷머리. 예! 너무 이쁘죠? 머리가 이렇게 다양하네. 근데 이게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아이기스 복장은 사라랑 똑같이 이렇게 빨간색 아이기스복. 머리랑 너무 혼란스러운데? 머리 색깔을 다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나는 검은 머리가 제일 예쁘더라. 은발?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눈은 갈색으로 해서, 이야, 이쁘다 이쁘다. 눈썹은 오! 그럴싸한데요? 입술은 좋아 좋아, 딱 좋아. 그리고 바지와 신발까지 양말 신겨줘야겠다. 오케이. 자, 아쉽지 않도록 캐릭터를 조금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여러분도 그걸 원하시죠? 머리는 이 머리 좋아. 남자일까요? 과연 여자일까요? 아, 귀여운데? 얘 최연소로 해도 되겠다. 우와, 우와. 한번 아이기스 옷 입혀봐야지. 야, 최연소 퇴마사 나왔습니다. 사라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요? 눈은 이야, 이쁘다. 참고로 남자입니다. <laughs> 성격 아주 좋아 보이고요. 해골 귀걸이까지 완성. 이번에 여자 캐릭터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엔 좀 외국인스럽게 갈까요? 아이기스 팀원들을 소개할게요. 일단 주인공 리온, 그 다음 사라, 그 다음 토토, <laughs> 토토, 그 다음 미미? 이름을 잘 못 지어서 미안해요. 이 친구는 앤드류? 그리고 이 친구는 카라. 이렇게 아이기스 팀원들을 오늘은 만들어봤어요. 다음번에는 강림이가 외롭지 않도록 퇴마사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무 재밌다. 젊은 아이기스 팀원들 세피르 카드의 힘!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